조지 트루엣이라는 사람은 이런 말한 일이 있습니다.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지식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며, 인간이 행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업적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다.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. 사실은 의외로 쉽습니다. 그냥 그 뜻대로 살아가기만 하면 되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친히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합니다. 우리는 그냥 그 뜻대로 살아가기만 하면 벌써 하나님의 뜻은 이룬 것입니다. 그런데 문제는 그 뜻대로 살아가기가 만만치 않은 것입니다. 한 번은 미켈란젤로가 그 유명한 다비드 조각을 할 때입니다. 지나가던 사람이 작업 중에도 너무 아름다워서 물었습니다. 어떻게 그렇게 아름다운 조각을 할 수 있습니까? 때에 그는 이렇게 답을 합니다. 나는 한 번도 아름다운 조각을 한 일은 없습니다. 다만 내가 원치 아니하는 부분을 깎아내고 있을 뿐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가 힘든 게 아닙니다. 바로 지금 내 뜻이 너무 강한 것뿐입니다. 내 뜻이 너무 강하다 보니 그분의 뜻이 나와 부딪히고 그분의 뜻이 내게 버거운 것입니다. 내가 힘들어하고 부딪히고 이해가 되지 않는 이 부분만 정리되면 벌써 그 나머지는 하나님의 뜻을 이룬 것입니다. 기뻐할 수 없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. 그럼에도 항상 기뻐할 수 있을 때, 또 기도하기가 만만치 않습니다. 너무 바쁩니다. 그럼에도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을 그때 뿐만 아닙니다. 범사가 얼마나 어렵고 낙심되고 근심되고 원망이 많습니까? 그럼에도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 그때 바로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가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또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을 때, 범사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감사할 수 있을 그때 벌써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간 것입니다. 성찬교회 오원호 목사였습니다.